음.
Five, four, three, two, one.
전략 그리고 폭력.
네 놈은 충성심이 뭔지 아무것도 모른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일단 저게 뭔지 알아들은 내가 짜증나는데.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키리안의 기억.
밤사, 밤사 이동, 밤사 이동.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욕심은 필히 부패한다.
밤사. 오케이, 다 된 것 같고, 위치 좋고. 쫄 지원고, 쫄 지원고. 밑에 차단 제가 볼게요. 같이 보고.
너무 멀리 있습니다.
나를 지켜라.
됐고, 밤차단 제가 볼게요. 끝 차단해야지. 됐고.
집정관님을 위하여 영원한 흉터도 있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키리안의 결의는 꺾이지 않는다.
가서 좌회전하시면 되고.
키리안의 검보다 예리한 것은 없다.
해제하라 하고 하시고,
만당님도 봐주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해제 됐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뭉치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쫄 잡으세요.
피 닦면서 가야지.
키리안의 결의는 꺾이지
오세요.
괴사는
않는다.
같이 맞아요. 디버프 없는 분만.
퍼져나갈지니.
얼마나 솔선수범해서 이렇게 맞아줍니까?
집정관님을 위하여!
네 영혼에 룬을 새겨주마.
지금 책무로 많이 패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이렇게 했다가, 막, 이제, 이제, 이제 저기 패요. 전쟁 패.
그 넘기겠네요.
됐어요. 어, 어, 뭐야.
그럼 넘어가요.
넘기겠네. 그래요. 뭐, 아까,
뭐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눌림 어디가?
우와.
어,
<laughs> 음, 아리님, 음.
이놈들에게 면피는 없다.
<laughs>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죄악의 무게에 짓뭉개져라.
다행히 해제가 안 겹쳐서.
음, 아니, 아니, 힐러님들 알아서 보시고 해제 안 하고
네,
바닥 조심하세요.
있던 것 같아요.
다행이다.
어, 이거 차단이었는데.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밤사, 밤사, 밤사.
감사해요, 감사.
달콤한 오만이로군.
이석기 지원 좀 해주시고요.
아까처럼 바질토 좋았었는데, 어, 이쪽 어디 갔어? 왜 안 와? 어, 오케이, 오케이. 그.
렉스님! 에이구, 동물 만드셨다.
안 됐네.
자, 해봐요, 일단.
일단 하나는 실패해요.
음.
하나 실패했어요. 렐치는 heal up하고. 생석 빨아요. 필요 없는 분들 혹시 모르니까 지금. 아니면 침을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우주부터 먼저 빠시든지. 세 개 가지고 해볼게요. 해, 해보고.
가능, 가능, 가능.
바닥 조심하세요.
고통 속에서 몸부림쳐라.
선생, 선생 옆에 짐승 조심.
자, 조금만 왼쪽으로 갈게요, 탱커. 탱커 라인. 바로 옆에 동물농장 있어서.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한번 더 갈게요. 우리 아예 센터 쪽으로 안전하게 갑시다.
어, 사거리.
됐고. 아이고, 더, 더 이상 빠지면 바닥.
바닥 조심하세요.
오 초 전 파손. 삼 중 됐고. 준비하세요. 준비.
내가 바로 너희를 파괴로 인도할 손이다.
도망치세요. 상기하세요.
자, 근딜분들은 그럼 잘 상기해봐요. 잘 안 보인다. 우와, 안 보여, 안 보여. 우와. 이쪽 왼쪽으로 갈게요. 여기, 여기 없다. 벼 있다. 오케이. 됐고.
육신에서 죄악을 도려내주마.
정면 조심하시고.
십 퍼센트 남았으니까 좀 빨리
도발하고.
바닥 조심하세요.
밀죠. 사중, 사중 만드셨어요.
밀면 돼요, 이제.
대단하시네.
아, 오케이, good. Nice. 어, 이거 뭐야. 조심, 빨리 넘겨, 이거.
짐승 조심, 짐승 조심.
밀, 고립됐어, 고립됐어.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밀, 밀어, 밀어. 근딜 라인 고립.
쭉 밀면 돼요. 괜찮아.
아, 이거.
일단 죽쳐놓고.
달콤한 오만이로구나.
쭉 늘어뜨려서, 근데 디버프 없는 분이 맞아주고. 디버프 없는.
가만히 계세요. 아유, 저, 아, 졸로 가, 졸로.
어, 움직이지 마. 자리 잡고 움직이지 마세요.
야, 혼자, 혼자 마세요, 그러면?
오케이. 됐어요. 아이고.
라름이 생석이라도 오케이 살았고 전발 하나. 한
일단 팔 일 제가 신축 넣었고.
편히 쉬거라.
넘겨요 빨리.
라, 라면님 전부할게요.
아이고
햇반님, 햇반님 전부할 거고.
전발 하나 더 있어요.
십 초 뒤에 저, 지훈님, 십 초 뒤에 지훈님. 자, 이때 heal up 좀 잠깐 볼게요. 저도 같이.
하나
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고뇌를 내려놓아라.
지훈님 일어나요?
진정한 용기를 보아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지능
쫄
감사.
조심해.
잡으세요.
잘 봐주세요.
감사 잘 봐줘요.
갈증은 결코 채워지지 않는다.
길이 부패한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역삼 쪽 힐 한 번만 봐주세요. So, nice.
물론 들어왔고
Heal nice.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지금 쫄치셔야 돼요.
줄 빠르게 마무리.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라.
지금 쫄치시는 거예요.
꺾이지 않는다.
아, 저 미안, 미안해요. 같이 맞았는데. 다음에 제가 어떻게든 버텨보겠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자, 쫄 마무리하고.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오케이, 잘했고.
있습니다.
이제 합류하면서 차단 좀 잘 보면 돼요, 이제.
바닥 조심하세요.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 미끄러지듯이 가면서 여기 버텨야 되고.
바닥 조심하세요.
버텨야 되고. 버텨야 되고. 하나 한번 셌어요, 지금. 하나. 자, 자, 면제 쪽으로 모일게요.
생모가 많아요.
죄악을
사정거리에서
이십이 퍼센트.
도려내주마.
벗어났습니다.
꺾이지 않는다.
자, 작은 왼쪽으로 갈게요. 자, 차단, 차단 또 셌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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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제가 자, 일단 잘, 잘, 잘 전했고. 자, 왼쪽으로 조금만 더 이동할게요.
물약, 와- 물약 왔어요.
탱커, 탱커. 물약 드세요. 자, 피 비슷하니까 지금 딱 상태 현상 유지하면서
바닥 조심하세요.
내 갈증 결코 채워지지 않는다.
바닥 엄청 많아요, 지금. 이동하고.
맞추는 거 아니에요. 그 살짝 마시, 맞으시는 거예요.
충격파 조심.
키리안의 결의는 꺾이지 않는다.
됐고요. 조금만 더 집중, 조금만 더 집중해요.
그냥 다 죽여.
집중, 집중.
그냥 다 죽여요.
다 이제, 마- 이제, 이제, 이제 상계하면서 말, 죽여.
사용할 준비가
마무리해.
자기 생명이 있는 거 다 쓰시고 다 죽여요 그냥.
산재하세요.
자, 그렇다고 해서 지금 바닥은 잘 피하고. 스턴 걸려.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잡았다.
아.
오케이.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잡을 때 또 이렇게 전원생존.
수고하셨습니다.
아.